땅속 나라 도둑 괴물. 옛날 옛적에 어떤 총각이 살았어. 총각은 예쁜 처녀한테 장가를 갔지. 아, 그런데 결혼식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갑자기 무시무시한 도둑 괴물이 나타났어. 괴물은 눈 깜짝할 사이에 각시를 업고 서쪽 하늘로 날아갔지. 신랑은 각시를 찾으러 길을 떠났어. 도둑 괴물이 사라진 곳을 향하여 걷고 또 걸었지. 비바람이 몰아쳐도 멈추지 않았어. 수많은 산을 넘고 강을 건넜어. 길을 떠난 지 삼 년이 지난 어느 날이었어. 신랑은 이날도 각시를 찾으러 쉬지 않고 걸었는데 깎아지른 벼랑이 앞을 가로막고 있었어. 신랑은 온몸에 상처가 나도 아랑곳하지 않고 높고 험한 벼랑을 기어 올라갔지. 가까스로 벼랑 위에 올라가니 수염이 허연 할아버지가 있었어. 영감님, 도둑 괴물이 어디에 사는지 아세요? 여보게 젊은이, 목숨이 아깝다면 그만 돌아가게. 그곳에 가면 살아 돌아올 수 없다네. 제발 가르쳐 주세요. 각시를 만날 수만 있다면 죽는 건 두렵지 않아요. 음흠, 용기가 대단한 젊은이로군. 그렇다면 이걸 가지고 저 가시나무 숲을 지나가게. 할아버지는 동아줄과 정과 망치를 주었어. 신랑은 가시나무 숲으로 들어갔어. 얼굴에 상처가 나고 옷은 갈기갈기 찢어졌지. 가시나무 숲을 지나자 이상한 발자국이 보였어. 신랑은 발자국을 따라갔어. 한참을 따라가 보니 발자국은 커다란 바위 앞에서 사라지고 말았어. 신랑은 바위 주위를 자세히 살펴보았지. 이쪽 저쪽을 보다가 바위 뒤에서 조그만 구멍을 발견했지. 신랑은 정과 망치로 구멍을 쪼았어. 몇 날 며칠을 쪼았더니 사람이 들어갈 만한 구멍이 생겼어. 신랑은 동아줄을 구멍 속으로 늘어뜨렸지.
신랑은 동아줄을 꼭 잡고 내려갔어. 밑으로 밑으로 끝없이 내려갔지. 한참을 내려가다 보니 환한 빛이 보이기 시작했어. 넓은 들판과 강, 이상하게 생긴 동굴집들이 보였어. 신랑은 이리저리 둘러보다가 샘터 버드나무 위로 숨었어. 조금 있으니 예쁜 여자가 물동이를 이고 왔어. 그 여자는 바로 신랑이 그토록 찾아 헤맸던 각시였어. 신랑은 각시 위로 버들잎을 떨어뜨렸지. 바람도 없는데 웬 버들잎이 떨어지나? 각시는 중얼거리며 버드나무 위를 쳐다보았어. 각시는 신랑을 발견하고 깜짝 놀라 말했어. 아니 서방님, 이곳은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올 수 없는 곳인데 어떻게 오셨어요? 각시를 찾으러 목숨을 걸고 왔지. 여기 있다가는 괴물에게 들킬지도 몰라요. 어서 내려오세요. 각시는 신랑을 데리고 동굴 집으로 갔어. 그리고는 동굴 집 앞에 있는 커다란 바위를 들어보라고 했지. 그 바위를 공깃돌처럼 놀릴 수 있어야 도둑 괴물과 싸울 수 있다면서. 신랑은 바위를 들어보았지만 꿈쩍도 하지 않았어. 각시는 도둑괴물의 보물창고에 가서 팔뚝만한 산삼 세 뿌리를 가져왔어. 신랑은 산삼 한 뿌리를 먹고 바위를 무릎까지 들어 올렸어. 신랑은 산삼 한 뿌리를 또 먹고 바위를 가슴까지 들어 올렸어. 신랑은 산삼 한 뿌리를 또 더 먹었어. 이제는 바위를 공깃돌처럼 가지고 놀았지. 이제 도둑 괴물과 싸울 수 있겠어요. 각시는 동굴로 들어가 긴 칼을 내주었어. 그때 천둥 치는 소리가 들리고 땅이 울렸어. 쿵! 이게 무슨 소리요? 도둑 괴물이 삼백 리 밖에 왔어요. 쿵쿵! 이게 무슨 소리요? 도둑 괴물이 백 리 밖에 왔어요. 쿵, 쿵, 쿵. 이게 무슨 소리요?
도둑 괴물이 아주 가까이 왔어요. 각시가 말을 하고 나자 소름 끼치는 소리가 들렸어. 웬 놈이냐? 도둑 괴물아, 각시를 찾으러 왔다. 감히 나한테 덤비다니 목숨이 아깝지 않느냐? 너야말로 각오해라. 신랑은 기다란 칼을 들고 도둑괴물을 겨누었어. 도둑괴물은 신랑을 집어삼킬 듯이 한 발 한 발 다가왔지. 이놈, 오늘이 내 제삿날인 줄 알아라. 말이 많구나. 어서 덤벼라. 야잇! 신랑과 도둑괴물은 뒤엉켜 싸웠어. 한바탕 천둥이 치고 폭풍우가 휘몰아치는 것 같았지. 신랑이 번개같이 칼을 내리쳤어. 에잇! 으악! 비명소리와 함께 도둑괴물의 머리가 땅에 떨어졌어. 그런데 땅에 떨어진 괴물의 머리가 훌쩍 튀어오르더니 다시 목에 붙었어. 신랑은 다시 괴물의 목을 베었지. 그렇지만 이번에도 머리는 다시 목에 붙었어. 신랑이 아무리 목을 베어도 도둑괴물은 죽지 않았지. 시간이 지날수록 신랑은 점점 힘이 빠졌어. 이러다가는 도둑 괴물에게 잡아먹힐 것 같았지. 이것을 본 각시가 아궁이에서 재를 퍼왔어. 신랑은 마지막 힘을 다해 칼을 내리쳤지. 도둑 괴물의 머리가 바닥에 떨어졌어. 이번에도 괴물의 머리가 다시 튀어오르는데 각시가 잽싸게 재를 뿌렸어. 도둑괴물의 목에 재가 잔뜩 묻었지. 그러자 괴물의 머리는 목에 붙지 못하고 땅바닥에 떼구르르 굴러 떨어졌어. 아, 분하다. 도둑괴물은 그만 죽고 말았지. 신랑과 각시는 도둑괴물의 보물 창고로 갔어. 창고에는 괴물이 훔쳐다 놓은 온갖 보물이 가득 쌓여 있었지. 신랑과 각시는 보물을 가져다가 가난한 사람을 도우며 행복하게 살았어.